빌립보서 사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 시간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요지는 조화입니다. 조화. 빌립보 교회는 기쁨이 충만한 교회였습니다. 조화로운 교회였습니다. 이상적인 교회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오디아와 순두게라는 두 여인은 불효마음을 일으켰다, 그런 얘기예요. 이상적이고 기쁨이 충만하고 성령 충만한 교회였음에도 불구하고 불효마음을 일으킬 수 있는 소지가 우리 가정에서도 교회 안에서도 다분하다는 거지요. 목사님들은 새신자가 오면은 굉장히 반갑죠. 버선발로 막 뛰어나가고 싶고 뭐라도 막 주고 싶고. 근데 반면에 새신자 반대말이 무슨 신자예요? 헌신자들이 아, 우리 목사님은 새신자만 좋아한다고. 제가 예수님 닮고 싶어서 가난한 사람, 고아와 과부와 외롭고 고독한 이들의 친구가 되고 싶어서 그들에게 관심을 주니까 헌신자 어떤 권사님, 우리 목사님은 가난한 사람만 좋아하나 봐. 부자들은 싫어하셔. 아, 나도 부자 좋아해요. 나도 부자 좋아요. 헌신자들은 관심을 갖고 싶어해요. 그래서 목사님들은 헌신자들에게 주기적으로 전화 신방이든 관심을 가져야 돼요. 새신자는 새신자대로 관심을 가져야 되죠. 여러분, 여기서 바울은 내가 권하노니, 내가 권하노니 그러면서 아무개, 아무개에게 권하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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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별이 없는 목양을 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유오디아와 순두게 사이에 무슨 불협화음이 어떤 원인 제공 때문에 그렇게 된지는 성경에 기록되지 않고 있습니다만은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두 여인 사이에 갈등이 있었고 불협화음이 생겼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똑같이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개인이 자라온 환경과 문화적인, 정치적인, 이해관계적인, 성격적인 이 모든 것들이 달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물며의 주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 되기를 힘써, 하나 되기를 힘써, 하나 되기를 힘써 지키라. 조화는 여러분 아름답습니다. 서로 성질을 달리하는 둘 이상의 요소가 전체적인 이 통일성을 이루고 있을 때 우리는 이것을 조화라고 합니다. 조화는 결코 타협이 아니죠. 타협은 내 주장과 너의 주장이, 내 요구와 네 요구가 서로 대립되고 충돌할 때 내 주장과 내 요구의 일부를 죽이고 너는 너의 주장과 요구의 일부를 포기하고 제삼의 절충점을 발견하는 겁니다. 이것이 타협입니다. 그러므로 타협에는 자기 부정의 요소가 반드시 따릅니다. 그러나 조화는 그렇지 않습니다. 나는 내 위치에서 내 요구와 내 주장을 하고 너는 너의 위치에서 너의 주장과 요구를 하되 그것이 서로 모순되거나 대립되지 않고 나는 나대로 살고 너는 너대로 살면서 저마다 자기만의 아름다운 빛과 의미와 생명을 드러내는 것이, 이것이 조화입니다. 그러므로 조화에는 자기 부정의 비극이 없습니다. 내가 살기 위해서 네가 죽어야 되고 내가 살기 위해서 내가 희생되어야 하는 이 세계는 조화의 세계가 아닙니다. 조화는 나도 살고 너도 살고 어떻게 사는 거예요? 가보식기로 사는 거예요. 가보식기로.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조화는 생명의 원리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조화의 원리가 가장 극명하게 드러나는 게 뭐냐면 오케스트라잖아요. 오케스트라. 예? 음악의 세계, 교향악단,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북은 북대로 자기 소리를 내고, 바이올린 바이올린대로, 기타는 기타대로, 피아노는 피아노 선율대로 자기 소리를 내지만 한 지휘자의 지휘에 맞춰서 거기에 어때요? 자기 소리가 나지만 일치성, 통일성, 조화로운 리듬과 박자와 운율에 의한 하모니를 연출하지 않습니까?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는 자기 소신 있는 소리를 내되 개인과 전체를 보는 통일성과 조화로운 다양성 있는 세계를 이룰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일치를 위해서 힘쓰는 사람, 영혼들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 그리스도 예수 중심적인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